대망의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19번째 클래스죠. 건슬링어 출시가 되는데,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건슬링어의 직업 각인이 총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가 사냥의 시간을 쓰는 세팅도 있고, 두 번째가 이제 피스메이커를 쓰는 세팅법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 그중에 첫 번째로 사냥의 시간이 어떤 세팅이고 어떻게 좀 스킬 트리를 아직 2일차긴 하지만 사용하고 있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냥의 시간이 일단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저는 강선영이 데빌 헌터 하면 어려운 인식은 있지만 초보자분들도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의도한 각인이 아닌가 싶거든요. 샷건을 포기하고 핸드건과 라이플의 치명타 적중률이 올라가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데빌 헌터 같은 경우는 샷건 중심이었다고 하면은 이번에 건슬링어는 특화에 대한 효율이 데빌 헌터랑은 다르게 정반대로 바뀌어가지고 특화를 주면은 라이플의 데미지가 올라가게끔 효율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사냥의 시간을 한번 줘봤고, 그래가지고 플레이 방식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핸드건에서 치명타 시너지를 넣고 거리를 벌리면서 내가 어느 위치에서든 좀 딜을 좀 편하게 넣어줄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보시면 되거든요. 요게 이제 사냥의 시간을 활용하는 건슬링어 스타일인데, 특징은 좀 스탠스를 무기를 두 개만 활용하다 보니까 난이도도 쉬우면서 또 노란 글씨를 자주 봅니다. 직업 각인이 치명타 적중률을 3레벨 기준 30%까지 올려주다 보니까 노란 글씨 좀 많이 보면서 재밌게 하고 있는데, 정말 원거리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세팅이라고 보고요. 그래가지고 스킬 트리는 제가 지금 어떻게 쓰고 있냐면은 첫 번째로 핸드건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핸드건에서는 첫 번째 마스터 주는 스킬은 Meteor Stream입니다. 요거는 이 건슬링어 핸드건 중에서 두 번째로 저는 강한 스킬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기본적으로 저희가 딜을 넣을 때도 한 우리 Rain of Bullet 다음으로 140만 정도 딜을 박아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좀 선우딜도 그렇게 길지 않고 좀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 tripod는 약점 포착에 꿰뚫는 폭발에 혜성낙하를 줘가지고, 혜성낙하가 이제 이 탄환을 좀 빠르게 쏘는 tripod거든요. 그래가지고 폭격 지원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딜이 좀 더 되는 대신에 delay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서 좀 심플하게 넣으려고 혜성낙하를 tripod 줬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핸드건 마스터 스킬은 Equilibrium. 데빌 헌터 하면은 그 핸드건에서 굉장히 좋은 손맛을 차지하는 그런 스킬 중에 하나인데, 요건 이제 저는 시너지 넣는 용도로 해가지고 급소 노출이랑 섬멸 사격, 화상 효과를 줘가지고 이제 핸드건 중에서는 약간 3순위죠. 뭐 기본적으로 한 100만 딜 정도, 제 레벨대에서 100만 딜 정도 들어가는 스킬인데, 시너지가 12초다 보니까 Equilibrium으로 스타트를 하면은 제가 좀 이후에 넣는 라이프 스킬을 굉장히 여유롭게 넣을 수가 있어가지고 저도 이거는 급소 노출을 주면서 낭낭한 서브 딜링기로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Rain of Bullet은 핸드건 중에서 정말 국밥 같은, 이거 진짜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영상에서도 우리가 봤었는데 치명타도 굉장히 잘 뜨고 타수가 많아가지고 가장 강력한 핸드건 스킬 중에 하나고, tripod는 기습, 속사, 화염 사격을 주면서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 핸드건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주딜은 라이플이긴 하지만 라이플도 쿨 타임이 길어가지고 중간중간에 쿨 타임 좀 채워주는 스킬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룬은 제가 기본적으로 Bullet의 단죄, 그다음에 Equilibrium에 심판을 줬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보통 진입을 했을 때 레이드를 딱 처음 만나면은 그러면 이제 시너지 한번 넣고, 그러다가 이제 단죄가 뜨면은 심판을 쓰면서 바로 각성기를 넣고 제가 라이플을 바꿔가지고 좀 시너지를 연계하는 그런 식으로 사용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단죄 심판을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고, 다음 이제 라이플 스킬로 갈 건데 첫 번째로 Spiral Flame이죠. 요거는 사실 이 라이플 스킬 중에서 가장 최약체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리가 멀어질 때마다 데미지가 세지는 좀 특이한 포를 가지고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데미지가 그렇게 센 편은 아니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그래도 저희가 라이플 중심으로 가다 보니까 이 사냥의 시간 트리는 줄 수밖에 없었고, 그래도 tripod는 재빠른 조준, 성장 탄환, 후폭풍을 줬는데 솔직히 tripod가 참 이 줄게 별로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이라도 좀 그냥 빨리 넣자라는 마인드로 해가지고 라이플은 이렇게 3, 1, 2 트포를 사용을 했고, 룬은 라이플은 전부 다 질풍 룬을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퍼펙트 샷, 요거도 나름 좀 딜이 괜찮아요. 개인적으로 라이플 쪽에서는 저도 좀 2순위로 넣어주려고 하는데 170만 정도? 딜도 좀 스무스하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또 50% 이하한테는 60% 데미지가 증가하는 또 tripod가 있어가지고 이 트포는 치적을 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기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어차피 저희가 기본적으로 저는 사냥 시간을 3레벨을 주면서 치명타 적중을 30% 땡겨오고, 그 다음에 특화 치명을 준 다음에 남바절이라고 해가지고 카드에서 또 치명타 적중률을 7% 올려주는 카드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치명타가 잘 뜬다고 생각해가지고 마무리 사격으로 해서 최대한 좀 데미지를 올려줄 수 있는 그런 룬으로 세팅을 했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라이플은 저는 포커스 샷, 이것도 좋아하는 스킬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단죄 이 연계 방법에서 이제 타겟 다운을 넣고 연계하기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해도 지금 시너지가 한 3초 정도 남는 널널하게 넣어가지고 또 굉장히 또 라이플에서 좋아하는 스킬이고, 포커스 샷은 근데 이것도 tripod가 1트포 좀 고민을 했어요. 포커스 샷이 방향 전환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전환을 할 수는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것도 사실 좀 갸우뚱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럴 거면 빠르게 그냥 맞춰버리자 해가지고 재빠른 조준으로 빨리 쏴버리는 쪽으로 주고 있다. 그리고 딜은 거의 이제 50% 이하가 아니면은 포커스 샷이 2순위고, 이제 tripod 조건만 활성화되면은 이제 퍼펙트 샷이 2순위가 센데, 그래도 보통 연계용으로 굉장히 좀 낭낭하게 쓰고 있다. 그래서 질풍도 이거 희귀 질풍 룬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은 현재 이제 라이플 중심의 건슬링어에서 가장 강력한 스킬이죠. 타겟 다운 마스터를 줬고, tripod는 재빠른 조준, 반자동 라이플, 정조준을 주고 영웅 질풍을 줬는데 이것도 좀 특포를 많이 고민이 또 되더라고요. 연구하시는 분들도 다른 우리 건설분들 의견도 들어보면은 저는 이제 이 특포에서 빠르게 쏘는 걸 줘가지고 그 시너지 안에 넣게끔 주긴 했는데 요거를 대용량 탄창을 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거를 주게 되면은 4회로 늘어나고 마지막으로 주는 피해가 이제 50% 추가 딜이 들어가는 tripod인데, 이게 좀 이제 따 하는 그 이 어떤 시너지 플레이 중심인 로스트아크에서 좀 시간이 길어가지고 저는 대용량을 한번 써보다가 그냥 반자동 라이플로 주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특포는 요거도 좀 취향 많이 갈리시죠. 저는 정조준을 쓰고 있는데 이제 사냥의 시간을 3레벨 안 주시는 분들이 예리한 둔기를 쓰시면은 천국의 계단을 많이 주시거든요. 요거는 기본적으로 치명타 적중률이 35%를 받으면서 두 번째 사격 이후 50% 이하 적한테 치명타 피해를 주는 tripod긴 한데, 저는 기본적으로 예둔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치명타 피해는 되도록 안 올려주려고 하기도 했고, 그다음에 사냥의 시간을 주다 보니까 치명타는 그래도 방금 보신 것처럼 나름 이 정도 끼면은 뜨더라고요. 특화 치명도 준 상황이라서 치명이 좀 잘 떠가지고 저는 천국계단 안 쓰고 정조준까지 쓰면서 영웅질풍으로 좀 커버를 한 모습인데, 그래가지고 여기까지가 보면은 어떻게 좀 굉장히 심플합니다. 저도 근데 이번에 건슬링어를 지금 2일차 플레이하면서 좀 첫날에 과금을 많이 해가지고 1035를 찍고 뭐 발탄 군단연리도 가면서 이래저래 많이 플레이를 해보고 있는데 정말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성능을 떠나서 이거는 그냥 잘 만들었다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그래가지고 초보자분들도 데빌헌터 하면 굉장히 어려운 직업인데, 그래도 데빌헌터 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샷건을 안 쓰더라도 두 개 정도는 컨트롤 그래도 할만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걸 좀 잘 의도해서 데빌헌터랑 포지션 좀 안 겹치게끔 라이플 중심의 좀 그런 매력적인 원거리 딜러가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여러분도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 나는 원거리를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한테는 이 사냥의 시간을 통해 가지고 라이플과 핸드건 중심의 건슬링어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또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성바 무력 나이스 갑시다. 각성기 넣어주고 석양이, 아, 야, 데미지.